그럼 여기 후크 달아서 빛나는 거 잡으면 되지. 여기다 후크를 달고 빛나는 거를 잡기 위해. 빛나는 거 삼 단계 안 무니까, 빛나는 거 이 단계만 물으니까. 그렇지. 요걸 잡고, 야이 미... 야이 자석아. 아 뭐야, 해피해피 얌얌 물고기. 아 해피해피 얌얌 물고기 봐. 아 값어치도 안돼 얘는. 아 집에 가지마! 아! 그렇다고 가라는 건 아니었는데. 아 해피해피 얌얌 개싫어 진짜. 아 괜찮아. 심해어 물고기 괜찮아 괜찮아. 후크 하나 달았잖아. 이만 원짜리 하나 잡고 가야 돼. 아 얘들 잡아야 되는데. 봐봐, 여기 밑에 고래상어 있다 이가. 내려가라. 안 내려가니? 좀 내려가주면 안 될까? 어? 오예, 새우튀김 물고기. 괜찮아, 얘 좀 가격이 돼. 새우튀김 물고기 팔천오백 원. 그나마 이제 손에는 메꿀 수 있을 정도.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후크 끼우는 게 이득 아니야? 후크는 무조건 끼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됐다. 하지마, 하지마, 뒤진다. 어디서 이씨 해피해피 얌얌 주제 먹으려고 오고 있어. 하고 달고 멀리. 어? 뭐야 금방. 아 진짜 버그. 한번 기다려볼까. 청새치 안 무네. 헵! 이거 왜 안 내려가? 이 고장난. 오 이거 고장났네. 없어져. 아 아닌데? 왜 안 내려가지? 이거 싼데? 이거 싸다고! 이거 별로 안 비싸다고! 이거 완전 위메프 가격이라고! 내가 완전 싸다고 그라고! 이거 완전 구졌다고 이거. 아 훅 가격도 안 나와. 이거 내가 제일 싸다구야. 왜 도망가 쟨 또.
아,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야. 아, 아 괜찮아. 훅 달아놨어. 야, 청새치 뭐야? 왜 저리 빡쳤냐? 물어. 뭐야, 나 훅 안 샀어? 훅 안 샀나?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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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샀네. 비켜. 아귀찜 나가신다. <laughs> 비켜. 해피해피 얌얌 물고기. 아, 우리 집 배 밑에 있어. 재수없어. 복 떨어진다. 쟤 좀 치아라야. 난 지금 정말 끓어오르는 분노를 느끼고 있다. 아, 꺼져 친구들. 왜 이리 친구 많이 데려와. 폭탄이요? 폭탄 다 필요 없지. 어차피 잡히면은 무조건 득인데. 실은 안 보잖아. 폭탄 날 필요는 없지. 한번 쫓아낼 수 있는데 딱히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싶어. 큰입 아니야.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. 시발로마. 뒤질래? 누구니? 누가 내 거 한 입 먹었니? 오! 만원! 오예! 만원짜리. 아, 이거 세상의 모든 걸 돈으로 판단하면 안 되지만 돈이 좋은 걸 어떡해? 뭐가 뭐예요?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다시 봐봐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뭐야? 금방 어떻게 됐어? 왜 만원? 잠깐만. 이거 왜 이래 이거? 잠깐만. 아, 개빡치. 잠깐만, 열받을라네. <laughs> 아, 열받네. 잠깐만. 금방 어떻게 된 겁니까? <laughs> 잠깐만요. 분명히 이렇게 담았는데
초. 하하하.
이렇게 됐나?
하하하. 으.
지금 비웃는 거지 너 지금? 쟤, 쟤 비웃었어. 쟤 빨리 저, 저 차단해. 뭐지? 아! 개빡쳐. 아! 와, 진짜 빡쳐. 온몸에 있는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것처럼 빡쳐.
아, 저희 방 매니저 없어요. 아, 맞다, 없지. 해피해피 얌얌 물지마. 아, 안돼. 아, 고등어 잡혔어. 괜찮아, 고등어까지 잡혀도 돼. 내려가긴 하니까. 응? 저기도 아, 아구찜 있는데? 음, 잘 담아. 어디서 송사리 같은 새끼. 청새치는 뭐 복어로 잡아야 된다고요? 복어? 복어? 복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안 내려간다.
이 목소리로 하하하면 좋지 않나요? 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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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개빡치네. 비웃는 것 같은데?
그대로 올리면 될 거야 아마. 그럼 안 끊어진다. 육지로 가자. 그냥 육지로 가. 그냥 육지로 가. 배에 올리지 마. 그냥 그냥 육지로 가. 됐다. 그냥 육지로 가. 이렇게 바로. 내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도 전에 매주에 평일 한 번은 아빠의 손에 잡혀서 동네 목욕탕에 갔었어. 아빠의 때 수건은 정말 아팠어. 근데 그것보다 더 무서웠던 거 바로 다름 아닌 상어. 여섯 살 때 나는 냉탕에 상어가 살 거라고 믿었다고. 어, 고추가 물릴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내 근데 내 또래 꼬마애들은 내 말을 믿어주지 않아서 이렇게. 아! 제발 잡지 마. 아, 거의 다 내려왔는데. 이거 안 내려간다, 야. 이거 안 내려간다, 이거 안 내려간다, 이거. 싫어. 만원짜리 안 잡을 거야. 아, 이거 무거워서 안 내려가. 무거우면 더 내려가야지. 심해에 상어가 살 거라 믿었지. 나도 알아 새끼야 그딴 건 없지. 물론 망태 할멈도 함.
영상 돈에 막혀서 아쉽네요.
녹화할 때는 영상 도네 안 되지. 근데 나 영상 도네 안 막아놨는데. 안 돼요 영상 도네? 나 영상 도네 안 막아놨는데. 아이씨, 냉탕에 큰이. 어 뭐야 얘 내려가네. 얘는 또? 버그인가? 근데 이거보다 이게 지금 제일 큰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내려봤자 아무 의미가 없겠지? 오 안돼 안돼 안돼! 어떻게 꼈어 이거? 꼈다 꼈다 됐어요? 어? 영상 도네가 막혀있어? 그럴 리가 없는데? 넌 자유야. 축하해 임마. 행복하게 살아라. 나 저 모자 낚아볼라 했지. 그러니까 저번에 영상 나 그거 보니까 안 막혀있던데?
아까 누가 말했지. 복어를 잡으면은 아니지. 복어를 잡기 전에 훅부터 달아야 되지. 음, 삼 초 무적이야. 퐁퐁부인? 아, 맞다! 퐁퐁부인 큰 거 안 물잖아! 이거 패치했지. 아, 맞다. 오, 가위! 아, 제발! 안 돼! 어, 다행이다. 차라리 이거라도 낚아야지. 저 가위 물고기 저거는 낚시줄 끊어먹어가지고. 어, 담기가 세상에 제일 힘들어. 만원 써도 영상 돈에 안 되네요. 아, 진짜? 티비에서 내가 설정을 해놨을 건데 안 해놨나? 어, 뭐야. 개복. 발롬. 어, 놀래라. 아, 깜짝 놀래라. 어, 뭐야. 개복치 불빛 있으면 안 오나봐. 아, 개복치 불빛 있으면 안 오네. 아, 복치가 불빛을 싫어하는구나. 어, 우악우악 물고기다. 우악우악 잡을까? 아, 내가 줄이 다 됐구나. 뒤지.
아, 개복치 불빛 있으니까 바로 그냥 도망가버리네. 뭐야, 여기 와서 이딴 거나 잡을 수 없단 말이야. 뭐 좋은 거 없나? 오천 원이나 이거 다 줄고 달았단 말이야. 뭐야, 오천 원이나 주고 달았는데 구데기밖에 없어. 어, 가오리 별로 안 비싸. 뭐야, 맵 끝에 도착했어. 아, 여기 고래상어 이거 잡고 싶다. 해피해피 얌얌 꺼져. 어딜 눈을 부라려. 기다려봐. 이거 없애자. 이거 없애자. 이걸 팔자. 이거 하면은 이 삼 단계 물, 이거 삼 단계를 던지든 일 단계를 던지든 작은 물고기들이 물어요. 잘 피해 서 던지면 발광어를 잡을 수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 던질 때 삼 초 보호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이용을 하면 족같네요. <laughs> 폭탄? 폭탄 한번 깔까? 그래, 폭탄 한번 깔자. 폭탄을 사자. 그러면은 불빛, 폭탄, 훅 풀세트로 해서 내려가다가 삼 초 보호하고 삼 초 보호 끝나면은 펑 터지고 지금 내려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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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씨발! 영상 돈에 해놨어요. 이제 될 거예요. 아, 해피 해피 얌얌. 얼마부터라고? 천 원부터 해놨는데? 뭐 초당 가격 이런 것도 있는데 이제 일단 바빠가지고 일단은 허용만 해놨어. 아, 잔챙이 이게 은근 거슬리네. 초고속으로 내려가는 건 없냐? 먹지마. 구데기 새끼. 명수형. 어, 머스타드! 아, 발광어 잡아야 되는데. 발광어 못 잡겠다. 이런 계속 이런 찐따 잡아야 된단 말이야. 왁왁 물고기나 잡아야지. 일로 내려가서. 아, 어머니. 아, 어머니. 뭐? 내 오천 원. 잘 안되네. 어, 싫어. 해피 해피 얌얌. 아, 이런.
아, 돈에 되잖아.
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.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.
근데 왜 영상 안 나와? 어, 됐다. 잡았다! 어, 근데 왜 영상이 안 나오지? 어, 야! 야, 임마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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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, 이거 뭐야? 한 놈만 바라보는 바보잖아. 틀어줘야 나온다고? 원래 자동으로 나오는데? 기다려봐. 야! 야! 아니, 좀 놔줘라, 좀! 애 좀! 애 좀 놔줘라, 좀! 안 뱉는데? 영원히 쟤 둘이 저렇게 함께일 것 같은데? 평생 안 놓을 것 같은데? <laughs> 놓으면 말해줘. 한숨 자고 올게.
나는 왜 돈에 이게 재생이 안 되지? 여기서? 이거는 모르겠네. 타이머, 환경 설정, 로그아웃, 알림 스킵. 왜 안 뜨지? 좀 뱉어라 좀! 안 돼! 포기할 수 없어! 포기할까? 아, 실수도 없어. 여기 가면 낚싯바늘 걸린다 얘가. 저러다 뭐 언젠간 놓겠지 뭐. 좀 더 어필해보라고? 야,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어떻게 어필 더 해? 오빠, 오빠 이거밖에 안 돼? 오빠 좀 놔봐. 나도 좋은 여자야. 만나면 참치 통조림 많이 넣어줄게. 오빠. 오빠, 오빠 좀 물어봐. 아, 나도 뽀뽀해줘. 아, 나 진짜. 오빠, 나도. 오빠, 나 이거 진짜 힘들었어.
그냥 고래 입에 있는 걸 잡으라고? 존나 어려워 그러면. 그럼 이거 한번 끌어올려야 된다 이거. 포기할까? 고래 입에 있는 걸 잡아야 되나 진짜로? 아까 뱉던데 한 번씩. 버그인가? 게임 워낙 명작 게임이라. 저쪽으로 갔다 와보자 우리 한번. 중간 미끼랑 덫 하나면 된다고. 오, 물지마! 니꺼 아니야! 고래형! 나 먹혀! 오빠! 오빠! 오빠 나 먹힐 것 같아! <laughs> 오빠 나 먹힐 것 같아! 살려줘! 먹혀버려! 제발! 어, 갔다! 어, 갔다. 어. 오, 개무서워.